반갑습니다. 자, 애터미를 만나 잃어버린 꿈을 찾았습니다. 제가 꿈을 찾으니까 우리 아이들도 꿈을 찾습니다. 애터미에서 일본말을 가장 잘하는 스타마스터 이응만 인사드립니다. 왜 일본말을 잘, 잘한다고 하는지 아세요? 자, 저는 전직이 애터미 만나기 전에 대형 트럭만 이십 년 운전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내가 빠꾸 오라일 제일 잘합니다. 화물차를 오래 하다 보니까 그렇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애터미를 만나기 전에 이십 년 전부터 글로벌을 꿈꾸어온 그런 사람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애터미를 만나서 지금은 아주 행복한 삶을 살고 있습니다. 자, 저는 애터미를 하기 전에 화물차를 했지만은 화물차 일이 순조롭지가 않았어요. 어느 날 고속도로를 운전하고 가다가 휴게소를 섰는데 여름이었어요. 여름에. 어느 기사가 머리 하얀 기사가 차에서 내립니다. 내리는데 그 모습이 얼마나 초라한지 진짜 슬리퍼를 신고 반바지를 입었는데 씻지를 않아가지고 얼굴이 광이 나요. 광이. 아주 반짝반짝 하더라고. 그 모습을 보니까 나는 나이 먹어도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기회만 있으면 화물차를 그만두려고 합니다. 하기 싫은 일을 하다 보면은 사고가 생겨요. 자, 그래서 병원에 두 달을 입원해서 치료를 받고 있는 과정에 가만히 생각을 하니까 내가 이번 기회에 그만두지 않으면은 네 명에 못 죽겠구나. 그러고서 제가 과감하게 그만둡니다. 저는 한 집의 가장이죠. 두 아이를 키우는 한 집의 가장이다 보니까 직업을 바꾸면은 수입이 차이가 나다 보니까 두려웠죠. 굉장히. 자, 그래서 그래, 노가다 일이라도 하자. 아이들을 굶길 수 없으니까 해서 노가다 현장을 나갑니다. 나가서 그래도 제가 배운 기술이 있어가지고 그래도 일당 십오만 원씩은 받았어요. 외형으로 따지면 엄청 큰 액수죠. 그죠? 큰 액수인데 제가 객지 생활하면서 이것저것 쓰다 보니까 집에 벌어질 돈은 얼마 되질 않습니다. 한 달에 한 번, 뭐 두 번 정도 집에 왔는데 어느 해 그 겨울에 제가 집에 왔더니 제 아이가 지금 어린아이가 있어요. 중학교 일 학년짜리. 그 아이가 네 살인가 정도 먹었던 거로 기억이 나는데 그 아이가 내가 들어갔더니 옆집 아저씨가 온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저를 보고 낯을 가리면서 지 엄마 치마를 잡고 돕니다. 자, 그거를 보고서 너무나 마음이 안타까웠죠. 근데 그날 저녁에 목욕을 시키려고 보니까 그 아이 허벅지가 다 터져 있어요. 얘 왜 이래? 라고 물어보니까 집사람이 터졌어. 왜? 기름값이 아까워서, 기름값이 없어서 전기장판에 의해서 살다 보니까 그 우, 우풍이라고 하죠. 우풍? 그 우풍에 의해서 허벅지가 터졌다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를 내가 지켜야겠다 생각을 해서 청주에서 인테리어 사업을 다시 합니다. 일이 많을 적에는 일을 주는데 일이 없을 적에 내 차례가 오질 않아요. 겨울에 한 일주일 놉니다. 노르니까 집사람이 대놓고 말해요. 이제 나가서 놀으라고.
열흘 놀으니까 이제, 이제 대고 말합니다. 좀 제발 좀 나가 놀으라고. 어, 어딜 가냐고, 추운데. 좀 나가, 보기 싫어. 어, 어딜 가? 그러니까 정 갈 데 없으면 처제가 하는 사무실 좀 가봐. 거기가 뭐 하는데? 화장품을 판매해. 저는 바로 얘기합니다. 좀 말이 되는 소리를 해라. 내가 이 얼굴로 나가서 무슨 화장품을 팔아. 여러분들 보시기에 제가 화장품 팔 것 같아요? 누가 아니라고 하세요? 네. 저도 팔았습니다. 네 박스. 자, 그래도, 그래도 애터미는 성공하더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떠밀려서 첫 원데이 세미나를 갑니다. 가는데 타고 갈 차가 없어요. 너무나 찌질이로 살았기 때문에. 근데 인테리어 사업할 때 쓰던 일 톤 트럭이 있어요. 일 톤 트럭이 좀 많이 낡았어. 새거 같으면 괜찮은데 좀 낡아가지고 세미나장 주변에다가 놓으면은 요새 말로 얼굴 팔려서 얼굴 팔려서 멀리다 놓습니다. 그거를 놓고서 걸어와요. 걸어와서 세미나를 듣고 듣고서 다시 남들 보기 전에 얼른 가서 차를 몰고 이렇게 집에 오고 이러던 과정이 있었습니다. 근데 세미나를 가보니까 남들은 다 하나같이 양복을 입었어. 근데 나는 운동화 신고 잠바 차림에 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집사람 보고 얘기를 합니다. 양복이 있어야 세미나를 가겠는데? 그러니까 집사람이 이제 시장을 같이 나가자고 합니다. 가다 보니까 양복점 하나가 있는데 편의점하고 있더라고. 그래서 들어가다 보니까 몸에 맞는 양복이 하나 있어요. 그 양복을 칠만 원, 제 기억으로는 칠만 원 줘서 칠만 원. 그렇게 살던 제가 애터미라는 도구를 만나서 진짜 남들이, 제가 아닌 남들이 성공을 했다라고 말씀들을 해주시는데 그 비결은 다른 데 없다는 얘기입니다. 애터미에서는 절대 제품을 절대 가격에 내놓고 우리는 절대 목표를 세워가지고 열심히 하면은 여러분들도 일 년, 이 년, 삼 년 안에 다 성공자가 될 수 있는 그런 길이 있는데 지금 이 자리에 계신 분들 중에 잘나고 똑똑한 분이 너무 많아. 그러다 보니까 알려주는 대로 가르쳐주는 대로 하질 않고 자기 생각으로 my way라다 보니까 시간이 오래 걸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저는 똑똑할까요? 똑똑하지 않을까요? 네, 똑똑하지 않습니다. 그래도 저기 초등학교 나온 건 아니에요. 음. 전 고등학교를 나왔습니다. 최종 학력입니다, 그게. 그런데 그 고등학교 숫자가, 그 고등학교가 졸업할 때쯤 보니까 우리 어머니하고 나하고 학교 다니는 숫자가 비슷해. 자, 그렇게 제가 화려한 학창시절을 보냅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 배운 게 없어요. 짧아요. 그렇지만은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릴 수 있는 거는 그 첫 번째가 뭐예요? 첫 번째가 목표 설정이라는 건데, 여러분들이 이 목표를 인생 시나리오라는 목표를 그려보세요. 내가 일 년 뒤에, 삼 년 뒤에, 오 년 뒤에 어떻게 살 것인가. 지금 아이가 어리면은 그 아이와 내가 일 년 뒤에, 삼 년 뒤에 어떻게 살 것인가, 그 그림을 그려보라는 얘기입니다. 제가 애터미 사업을 마흔여섯에 시작을 했는데 그때 회장님의 인생 시나리오 강의를 듣고서 제 자신을 한번 돌아봤어요. 돌아봤더니 정말 찌질하게 살았더라고 보니까. 자, 여러분들도 지금 사시면서 내 인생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림을 그리고 사는 분들은 그렇게 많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번 기회에 어? 여러분들의 인생 시나리오를 그려서 절대 목표, 절대 목표를 세워가지고 이 일을 시작한다 그러면은 반드시 성공합니다. 자, 그렇게 절대 목표를 세우려면은 여러분들이 결단을 해야죠. 저는 이 결단 부분을, 아, 절단을 내라 하겠습니다. 절단을 내라. 여러분들이 이 사업을 하다 보면은 주변 사람들이 여러분들의 발목을 잡습니다. 제일 가까운 친구가 여러분의 발목을 잡아요. 맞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절단 내야지. 잘라버려야지. 잘라버리세요. 자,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친인척이 애터미 정보를 주면은 뭐라고 그래요? 할 게 없어서 다단계하느냐고. 그럼 여러분들이 발목을 잡은 거 안 잡은 거예요? 잡은 거죠. 잡았으니까 그걸 잘라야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 마음속으로 결단을, 결단을 내서 절대 목표를 세우라는 거예요. 그렇게 하려면은 여러분들이 세 번째로 어? 명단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 자, 명단 작성을 하라 했더니 일 년 전에 작성한 명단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 근데 그것도 너무나 깨끗해. 아주 따박따박. 이게 명단이에요? 자, 명단은 내가 적어가지고 두 달 내지는 세 달 사이에 옮겨 적어야 되면 옮겨서. 왜? 내가 이백에서 이백오십 명을 적어놓으면은 이 사람들이 연락이 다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는 분도 있죠. 또 전달을 했더니 제품도 안 써줘. 그러면 명단을 빼버려야지. 지워버리세요. 지워버리고 옮겨 적어요. 자르고 지우고. 어. 그게 절단이에요, 그게. 예. 자, 옮겨 적으면서 추가되는 명단을 다시 적습니다. 추가되는 명단을. 그 추가되는 명단은 이름도 성도 모르는 분도 있어요. 자, 동네에 보면 슈퍼가 있죠. 슈퍼, 세탁소. 슈퍼 아줌마한테 가가지고 내가 애터미 사업을 하는데 말이야, 명단 좀 적게 이름 좀 알려줘봐.
말도 안 되죠, 그죠? 그냥 적으세요. 슈퍼 아줌마. 세탁소 가가지고 아저씨 이름이 뭐예요? 왜요? 나 명단 좀 적으려고 그러는데요. 자, 웃기지 않죠, 그죠? 그러니까 그냥 적어, 세탁소 아저씨. 자, 슈퍼 아줌마하고 세탁소 아저씨를 내가 적어놨는데 그분하고 내가 친하게 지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주 봐야 돼요? 아니면 한 달에 한 번 봐야 돼? 자주 봐야 되죠. 그러면 슈퍼를 매일 가야 돼? 아니면 일주일에 한 번씩 가야 돼? 근데 여러분들은 일주일 거 먹을 거 한 번에 사다 놓잖아. 일주일 먹을 분량을 한 번에 사지 말고 매일매일 가세요. 매일매일. 가가지고 집 저기 물건을 사서 카운터에 올려놓고 계산을 적에 한 마디만 딱 하고 나오세요. 무슨 마디? 우리 화장품 좋은 거 있는데. 그러고 그냥 와버려. 그러면 그 슈퍼 아줌마가 그러겠지. 저 뭐야? 다음날 또 가서 똑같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 화장품 기가 막힌 거 있는데. 그러고 또 와. 그 다음날 또 가서 또 올려놓고 우리 화장품 쓰면 진짜 이뻐지는데. 그거 또 와. 그리고 다음날 또 가서 우리 화장품 진짜 싸고 좋은데. 자, 그러면 한 일주일만 그렇게 하면은요, 그 슈퍼 아줌마는 지가 궁금해 죽어. 그때 그게 뭐냐고 물어보죠. 그때 여러분들이 제품을 쭉 어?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제품입니다라고 설명을 하면 그게 들어가는데, 세미나 쪽에 보니까 들이대가 좋다고 그러니까 그냥 가자마자 들이대. 들이대는 여러분들 사립대입니다. 사립대. 사립대보다 좋은 게 뭐예요? 국립대잖아. 그 국립대는 뭐예요? 공감대. 그 슈퍼 아줌마하고 나하고 뭐가 공감이 됐을 때 그 슈퍼 아줌마의 마음을 열 수가 있는데 가자마자 들이대면은 사주겠어요? 싸고 좋은 건 나만 아는 거야. 그분들은 몰라요, 그거를. 그러니까 잡상인 취급을 받아, 잡상인 취급. 그러니까 계속해서 가가지고 그 사람이 궁금하게 만드는 것이 여러분들의 일이라는 거예요. 세탁소 아저씨, 여기도 매일매일 가야죠. 서방님이 양복을 벗어놓으면은 한 벌을 벗어놓죠. 그걸 한 번에 갖다 주지 마세요. 위에 하나, 바지 하나 따로 따로 사죠. 두 번 가야 되니까. 그러면은 갖다 맡길 때는 아침에 맡기고 찾을 때는 항상 저녁에 찾아, 저녁에. 세탁소 아저씨가 문을 몇 시에 닫나를 항상 체크를 하세요. 체크를 해가지고서 퇴근 전에 가가지고서 우리 화-, 저기 헤모힘 좋은 거 있는데 그냥 와 그러고서. 그렇게 해서 내가 명단에 없는 이런 동네 슈퍼 아줌마 세탁소 아저씨를 주변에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만들면 되는 거예요. 자, 이분들은 나한테 상처를 줘야 안 줘요? 상처 안 줍니다. 절대 안 줘요. 아니면 말.